반갑습니다. 타임레버리지, 시간을 들여 막대한 수익으로 치환한다. 일요일이네요. 또 이렇게 귀한 주말 시간에 제 컨텐츠 봐주심에 대단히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또 여러분이 귀한 시간 내주신 만큼 저 또한 굉장히 좋은, 질 좋은 컨텐츠로 보답할 수 있는 채널이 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현재 방송을 촬영하는 시점으로 업비트 창을 보게 되면 전반적으로 조금 숨고르게 하는 느낌을 보여주고 있어요. 도지코인과 시바이누만 조금 빨간색 보여주고 전반적으로 제가 관심 목록에 담고 있는 이런 토큰들은 지금 물량을 소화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한 구독자님의 댓글로서 시작을 하려고 하거든요. 이번 swell에서 SEC와의 합의라든지 IPO 소식 나오면서 리플 가격이 날아가 버릴까봐 노심초사했는데 다행히 미뤄지고 대신 의미 있는 그런 사업 확장 소식이 많이 나와줘서 장기적 가치 투자를 하는 저로서는 너무 좋았다라고 말씀해 주시네요. 목돈이 들어오더라도 절대 몰빵은 하지 않고 타임님 말씀대로 분할로 조금씩 조금씩 수량에 집중하면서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사업이나 투자를 할 때 정도를 걸어야지 욕심을 내는 순간 돈을 잘 벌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200% 동감하는 말이고요. 오늘도 너무 좋은 소식 감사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참 좋은 댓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에서 XRP 제가 감히 한번 말씀드리자면 1년 이상 DCA로 모은 사람들, 수량에 집중하면서 공부를 수반하면서 그렇게 투자해온 사람만이 그 정말 XRP에 대한 가치 그리고 성공 투자를 할 수 있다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거든요. 이 브라이언 구케이님의 열정 응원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가격적인 부분만 보면 리플 swell 리또속 다시 한번 나오고 비트코인이라든지 이더리움이라든지 뭐 doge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최근에 솔라나라든지 체인링크, 이더리움클래식 굉장히 많이 쐈죠. 리플은 도대체 언제 가는 거지? 리플 진짜 이거 맞는 건가? 의문이 들고 의심이 들고 확신이 안 생길 수 있어요. 왜? 사람들, 우리 같은 인간은 탐욕이라는 그 인간의 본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격적인 부분을 아예 안 보기에는 쉽지 않다. 하지만 반드시 시간을 들이면서 욕심을 부리기보다는 공부를 통해서 꾸준히 모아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의 일환으로 리플은 swift와 굉장히 연관되는 하나의 토큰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어떤 암호화폐보다 유틸리티성으로 굉장히 강력한 하나의 리플 페이먼트라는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국제결제 파이프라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SWIFT에서 계속적으로 블록체인 개념이 도입되면서 많은 금권 세력들 그리고 카드사의 기득권 세력들과 협력하면서 점점 국경 간 결제에 혁신을 불어넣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죠. 그 부분의 일환으로 최근에 SWIFT가 비자와 함께 가는 모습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swift 공식 홈페이지고요.
비자와 협력하면서 더 빠르고 원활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이런 혁신을 추진하기 위해서 비자와 파트너십을 체결했다는 부분 당연한 것이고요. 그런 부분이 역시나 swift 공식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이렇게 기사를 통해서도 말씀드릴 수 있겠죠. 비자와 swift가 글로벌 B2B 자금 이동의 투명성을 위해서 그리고 속도의 빠른 것, 보안을 개선하기 위해서 협력을 하고 있는 부분, 그런 부분에 이더리움도 당연히 들어가겠지만 최근에 솔라나가 들어가면서 비자, 이더리움뿐만 아니라 솔라나까지 굉장히 TPS가 빠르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점점 스테이블 코인이 결제가 가능해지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다. 슬슬 제도권 수용이 되는 실마리가 풀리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체인링크 마찬가지로 swift와 함께 가면서 interchain 프로토콜로서 퍼블릭 블록체인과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연결해주는 그 연결다리로서 폴카닷이 아닌 체인링크가 쓰이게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시티은행을 더불어 많은 금권 세력들과 함께 참여함으로써 미래 금융의 판을 바꾸려고 노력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체인링크 창업자도 이렇게 이야기하죠. 향후 10년간 은행의 실패, 이제는 연준이 금리로서 세상을 조절하는 시대는 끝났다고 말씀을 드렸죠. 실물 경제가 점점 축소가 되고 깨지면서 전통금융의 실패가 암호화폐를 채택하는 부분을 촉진시킬 것이다라는 예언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금 언급드렸던 비자와 함께 손잡은 솔라나 그리고 swift와 손잡은 체인링크 굉장히 많이 올랐는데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XRP는 가격적인 움직임이 보여지지 않다 보니까 이게 맞는 건가? 물음표가 조금 떠오를 수가 있어요. 그렇죠? 혁신을 불러일으키는 그런 파트너십이 기사화되는 부분에도 가격적인 부분 퍼포먼스로 나오고 있지 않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는 100% 세력이 어느 정도 누르고 시기의 저울질을 계속적으로 시전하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는 본질을 알아야 돼요. swift에서 계속적으로 금융산업의 혁신을 일으키기 위해서 블록체인 기술의 잠재적인 적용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분산 원장 기술을 끼워 넣었다. Distributed Ledger Technology. 과연 어느 회사의 기술력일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부분의 일환으로 계속적으로 migration이 되고 있죠. 지불에 대한 새로운 messaging 표준이 나오면서 새로운 이 ISO 20022 출시가 되면서 2025년 11월 때까지 messaging 타입이 모두 구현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중심에는 체인링크도 아닌 솔라나도 아닌 바로 리플 네트워크가 심장에 박혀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이 리플 네트워크가 들어감에 따라서 XRP가 실질적으로 bridging 통화로서 왔다 갔다 소각이 이루어지면서 유틸리티 그 어느 암호화폐보다 굉장히 확실하게 소각되는 디플레이션 코인으로서 가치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시스템 구축을 하고 있다는 부분에 있어서 플러스로 모든 금권 세력과 기득권 세력들, 유대자본이 모두 들어가 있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들이 리플 네트워크와 함께 가는 모습을 본다면 전혀 리플의 미래에 대해 의심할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과연 그 전문가가 이야기했던 2027년까지 swift의 규모가 약 2배 가까이 성장했을 때 현재는 156조 달러지만 그게 2025년 더 나아가서 2027년 250조 달러까지 이뤘을 때는 XRP의 수량 1000억 개, 굉장히 부족한 수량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리플의 공식 홈페이지뿐만 아니라 XRP 레저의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도 이미 XRP를 드랍 단위로서 100만 분의 1로 쪼개지는 단위로서 명시하고 있다는 부분 의미심장하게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가격적인 부분만 보면 리또속 또 나오네. 미치겠다. 왜 자꾸 솔라나랑 체인링크 같은 것만 가지? XRP는 도대체 언제 가는 거지? XRP도 swift랑 연결돼 있다고 한 것 같은데 의심이 들 수 있겠지만 그 세력들 반드시 후행해서 확실하게 그 우주선을 폭발시키는 폭발력이 나올 수 있다는 부분 저는 100% 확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업 확장 소식이 왔는데 왜 가치가 안 오르는 거야? 왜 금액이 안 오르는 거야? 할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장기적으로 가치 투자할 수 있는, 우리가 더 동전 가격에 모아갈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 있구나라고 장기적인 안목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천천히 시작해 볼게요. 블랙록 이제 비트코인에 이어 이더리움까지 현물 ETF로 암호화폐 판세 바꾼다라는 그런 기대적인 뉴스가 나오면서 최근에 이더리움이라든지 솔라나라든지 체인링크라든지 이렇게 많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XRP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아, 진짜 얘는 언제 가지? 아, 미치겠네. 좀 갈 때 되는 거 아니에요, 타임님? 타임님 이거 맞는 거죠? 이거 1000억 개 그 에스크로 물량 그 혹시 어떻게 되는, 리플사가 50억 개 가지고 있는데 그거 사기 아니라고 말씀드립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전반적으로 한번 보게 되면 올해 들어서 비트코인 123% 올랐고요. 이더리움 올해 들어서 몇 퍼센트 올랐어요? 71% 올랐어요. 근데 XRP 안 오른다고 우리가 막 징징대고 하지만 XRP도 보게 되면 올해 들어서 93%나 올랐다. 이더리움보다 오히려 더 많이 올랐어요. 잠깐 숨을 죽이고 잠깐 물량 소화하는 과정이구나. 개미들 떨쳐내려고 천천히 세력들이 시계에 저울질을 하는구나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솔라나 454% 그리고 체인링크 170% 오르면서 swift와 같이 가는 이 친구들 폭발적으로 올랐지만 후행해서 이것을 짓눌러버리는 굉장히 큰 폭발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법적 공방전 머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차츰차츰 기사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참고적으로 하나 더 말씀을 드리자면 제 개인적인 의견이거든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이 되면 그 다음 이더리움이겠죠. 그 다음 또 어떤 암호화폐가 ETF 승인이 될 것이냐라는 부분에 여러분도 어느 정도 눈치를 채고 있을 것 같아요. 월가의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이 비트코인을 하드포크에서 만든 하나의 코인이죠. 익명성 기술을 가지고 있는 이 라이트코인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볼 수 있고, 플러스 알파로 최근에 EDXML 비트코인 캐시가 빠졌어요. 그쵸? 그런 부분에 있어서 그 자리를 하나가 메울 텐데 그 자리 제가 얼마 전에도 영상에서 한번 언급을 드렸죠. 이더리움 클래식이 메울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과거에 베리 실버트의 트위터에서 이더리움 클래식을 사물 인터넷의 수수료로서 가스로서 쓰일 수 있다라는 부분, 그들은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아닌 설계하는 구도에 있다라는 부분을 미루어 보았을 때 반드시 눈여겨봐야 되는 알트코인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기사 보게 되면 USDC의 발행사, 하나의 스테이블 코인의 발행사죠. 바로 서클 나오면서 내년 2024년에 기업 공개 Initial Public Offering을 할 수도 있다라는 검토해보겠다라는 그런 기사가 나오는데, 이런 기사 딱 보자마자 어떤 생각 들었냐? 어디 리플이 하기 전에 서클이 먼저 IPO를 하려 그래? 이런 생각 살짝은 들었지만 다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곳은 서클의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우리는 새로운 인터넷 금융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USDC를 찍어내는 하나의 회사죠. 서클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어느 금권 세력과 파트너십을 가지고 있냐라고 봤을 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리플과 함께 가는 그런 카드사뿐만 아니라 자금이체 기업뿐만 아니라 payment 시스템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죠. 블랙록 또한 나오고 있다. 지금 계속적으로 이렇게 흘러가는 모습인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렇게 보였었거든요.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 BNY 멜론은행, 미국에서 제일 오래된 은행이죠. 미국의 최대 거래소 코인베이스 역시나 디지털 커런시 그룹이 소유하고 있다는 부분, 마스터카드와 비자카드 당연히 나와주면서 머니그램 같은 경우도 웨스턴 유니온 1위 자금이체 기업과 양대 산맥을 이루는 자금이체 송금 기업이죠. 이런 부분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리플과 뿌리가 같은 스텔라 재단과 함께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결국 기승전 CBDC 세상이 왔을 때 국경 간 결제에서는 리플 페이먼트가 탑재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월드페이 역시나 마찬가지로 구글페이와 애플페이로 뻗쳐가면서 그 payment 시장을 하나로 통합시키는 것 역시 XRP 레저로서 유동성 허브가 들어가면서 각국의 비즈니스라든지 각 사업자들이 각각의 토큰을 받을 때 연결해 줄 수 있는 연결다리 역할을 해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서클사 역시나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그런 세력들과 함께 가면서 미래를 설계하고 있구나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그 부분의 일환으로 디지털 커런시 그룹 나스닥이 뒷배로 직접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카드사 마스터카드로서 약 50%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 하지만 마스터카드 역시나 대주주 현황을 보면 블랙록, 뱅가드, 스테이트 스트리트, 피델리티가 완전하게 다 자리하고 있다는 부분. 그뿐만 아니라 여기 나와 있는 금권 세력도 함께 자금을 지원해주면서 디지털 커런시 그룹뿐만 아니라 세계 최대 신탁사죠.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미국의 가장 큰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그리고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리플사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 이미 세력들이 찜꽁한 하나의 회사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당 트위터 한번 보게 될까요? swift의 그림이 나오고 있고요. 점점 달러의 종말이 오고 있다. 달러의 역사가 마무리되면서 이제 달러의 미국의 헤게모니가 깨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최근에 영국의 최대 은행이죠. 홍콩 상하이 뱅킹 코퍼레이션 역시나 마찬가지로 홍콩과 굉장히 친하게 가면서 CBDC를 구현하는 부분에 리플과 함께 참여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영국의 최대 은행이 HSBC에서도 메타코를 채택하면서 custody 서비스를 슬슬 구현한다라는 부분에 이제 법적 제도권 수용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기 나와 있는 AIIB, Asia Infra Investment Bank 같은 경우도 아시아 인프라 투자은행이죠. 이런 국제기구뿐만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IMF, BIS, World Bank, ADB 역시나 리플과 함께 가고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렸습니다. 그 부분의 일환으로 중국이 현재 뽑고 있는 CIPS 역시나 마찬가지로 ISO 20022를 심장에 박음으로써 점점 달러의 헤게모니를 깨트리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었죠. 최근에는 petro 달러가 종말되면서 점점 디지털 위안화의 강세가 보여지고 있는 국면입니다. 달러의 위력이 약해지면서 이제 슬슬 가치 저장 수단으로 실물 금, 그리고 이제 디지털 금, 비트코인의 입지가 점점 강해지고 있죠. 점점 실물 경제가 깨지면서 디지털 금, 디지털 시대의 경제로서 빨려 들어가게 된다. 그러면서 브릭스의 성장세가 굉장히 강력해지고 오펙 플러스까지 가세되고 브릭스 플러스까지, 그리고 브릭스의 공동 통화가 나온다라는 그런 말까지 나올 정도로 점점 세력이 확장되면서 하나의 새로운 표준이 나온다. The New World Economic Standard. 역시나 XRP가 그 미래의 방향성을 결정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런 부분 기사와 제 슬라이드로 천천히 한번 말씀드려 볼까요? 시간이 지나면 지남에 따라서 브릭스의 힘이 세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한 기사에선 이런 말을 합니다. 2040년까지 10년 뒤, 15년 뒤에는 세계 경제 생산량의 절반을 통제할 것이다. 브릭스가 점점 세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부분의 일환으로 과연 미국과 중국이 정말로 대립구도에 있을까요? 그 속내를 보게 되면 실제적으로 점점 디지털 세상을 가기 위한 하나의 망을 깔기 위해서 그들의 설계하는 대로 시나리오대로 시기가 흘러가고 있다라고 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 부분의 일환으로 미국은 러시아를 swift 1.0 체제에서 방출시킴으로써 점점 미국의 달러의 패권을 무너뜨렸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서 중국의 CIPS 뿐만 아니라 러시아의 SPFS, 인도의 SFMS 등등을 이용해서 계속적으로 새로운 messaging 표준을 구현하고 있다. 하지만 그 messaging 표준에는 리플 네트워크가 심장에 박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남에 따라 중국과 러시아, 인도 세력이 점점 세지면서 브릭스가 확장되고 점점 ISO 20022를 확장하면서 리플 네트워크가 확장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둘은 싸우는 것 같지만 미국도 마찬가지로 Fedwire, FedWatch를 FedNow로 바꾸면서 거기에도 역시나 마찬가지로 블록체인이 가미돼 있는 ISO 20022를 탑재시켰다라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 세계를 아우르는 리플 payment가 국경 간 결제를 지배할 것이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정말 그 디지털 시대 CBDC 세상이 오게 돼서 XRP가 한 transaction 일어날 때마다 소각이 되게 되면 현재 XRP 레저 공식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drop 단위로서 쪼개면서 그 가치를 입증시키겠죠. 그러면서 현재 XRP를 가장 많이 소유하고 있는 나라 미국과 일본은 어떻게 그 막대한 부채를 갚을 수 있을지 연결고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 미국 하원에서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게리 겐슬러가 리플 소송에 대해서 SEC를 비난하는데 무능하고 무능하다라고 이야기했다. 이런 부분. 더 나아가서 최근에 브래드 갈링하우스 리플 swell에서 리플은 대법원까지 SEC와 싸울 것이며 정부는 승자와 패자를 선택해서는 안 된다. 물러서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고 있는데, 이 둘 다 역시나 마찬가지로 아직 XRP를 우주선을 띄울 시기는 너무 빠르다. 제가 봤을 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는 시점, 빠르면 연말, 늦으면 1월, 더 늦으면 내년 1분기 안쪽으로 확인이 된다 말씀드렸는데 이 시기와 맞물릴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비트코인 현물 ETF가 승인되면서 리플과 SEC의 법적 공방전의 실마리가 풀릴 확률이 무척 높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시기에 저울질 당하지 말고 계속적으로 오히려 수량에 집중하면서 모아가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하나 더 보게 되면 리플과 은행 거물들 나오면서 HSBC와 스탠다드 차타드와 XRP에 올인하면서 SEC가 합의를 향해 나아가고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역시나 마찬가지로 영국을 대표하는 하나의 금권 세력들 HSBC와 스탠다드 차타드 역시나 마찬가지로 리플과 굉장히 친화적으로 가고 있고 리플에 직접적으로 투자하고 있고 메타코를 활용하면서 연결이 된다라는 부분, 모든 금권 세력은 체인링크와 손잡은 것이 아닌 솔라나와 손잡은 것이 아닌 리플사와 깊숙하게 연관되어 있다는 부분을 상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지남에 따라 XRP의 리플 페이먼트는 점점 더 파트너십을 확장하면서 뿌리를 내리고 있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스웰 행사를 통해 이 로켓퓨얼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점점 더 리플 페이먼트의 확장성이 보이고 있고, 그뿐만 아니라 리플 페이먼트 알리는 동아프리카 지역의 말라위에서도 역시나 송금 서비스를 운영할 수 있는 라이센스 확보하면서 메나 지역 역시 슬슬 리플이 완전히 장악하는 모습이 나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어쩌면 이제 우리가 모을 수 있는 시기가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네요. 긍정적인 마음으로 수량에 집중하면서 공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합시다.